샬롬, 십일월 십칠일 매일말씀 묵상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은 계속해서 메시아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메시아의 예언에 대한 말씀들. 어, 오늘은 특별히 어, 잠언에 등장한 메시아 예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아굴의 잠언입니다. 함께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이 말한 잠언이다. 이 사람이 이디엘에게 말하고 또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하였다. 참으로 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며 나에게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하였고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깨우치지 못하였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누구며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있는 사람이 누구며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사람이 누구인가? 그 이름의 이름은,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정말 네가 아느냐? 아멘. 음, 오늘은 어, 잠언에 등장한 메시아 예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잠언은 아굴의 잠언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습니다. 아굴이 누구, 누구냐면 어, 야게의 아들이라고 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야게는 누구인지 성경에서 우리가 찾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런데 아굴이라는 그 이름을 보았을 때 아, 수집하다 그리고 채굴하다라는 단어로 쓰인 이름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학자들은 이 아굴은 아, 아마 지혜의 말들을 모아두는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마 솔로몬 이후의 시대에 등장한 어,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잠언을 포함하여서 어, 다른 모든 지혜의 말들을 수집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이 아굴은 아무래도 아마 많은 지혜의 글들을 모으고 또 공부하고 수집하고 또 그 수집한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굴, 아굴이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지혜의 말들을 모았던 이 인물이 자신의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한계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의 총명이 없고 지혜롭지 못하다는 겸손의 말로써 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심지어 자신을 짐승으로까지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절에 보면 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다. 사람이 아니다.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자신을 겸손하게, 어, 겸손을 넘어서 자기 비하로까지 여겨지는 말로 표현하고 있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자면 그 지혜 그리고 총명, 정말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결국 거룩하신 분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하였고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깨우치지 못하였다. 아멘. 여기서 삼 절에 보면 지혜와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 이 두 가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 볼 때는 이 두 가지가 다른 두 가지인 것처럼 보이지만 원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동격으로 쓰인 것처럼 보입니다. 즉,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다. 곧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을 모른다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지혜를 배우지 못했다는 것은 결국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을 배우지 못했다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혜의 글들을 모았던 이 사람이 지혜도 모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모른다. 어, 이 잠언의 말씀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지혜를 무엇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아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이라고 어, 시작하는 것이 잠언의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굴은 자신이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이 진짜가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바로 삼 절에 등장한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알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다 그러면 지식적인 정보를, 어, 정보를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특히 구약 성경에 등장한 알다라는 이 단어는 지식적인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에서 오는 앎을 이야기합니다. 즉 친밀한 관계에서 나오는 앎이죠.
어, 결국 사람의 총명함은, 아굴이 이야기하는 어, 지혜와 사람의 총명함은 결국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 결국 아굴이 깨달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혜가 없고 또 심지어 내가 짐승과 같이 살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은, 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반대로 무엇입니까? 지금 아굴은 누군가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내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그 사람은 진정한 사람으로서 이제 앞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 존 맥아더 목사님이라고 미국의 유명한 음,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 침례교 목사님이시고 어, 또 신학적으로 어, 많은 목회자들의 어, 지침을 주고 계시고 또 많은 신앙 어, 크리스찬들에게 말씀과 그리고 신학을 어, 강론해 주시는 분으로 어, 유명합니다. 어, 그분이 한 설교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점을 알고 있는지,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지. 어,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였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점검하는 법. 어, 두 가지를 분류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어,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부산물을 바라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구하는 사람인가, 이 두 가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매주 교회를 나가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지만 그 예배 가장 깊은 동기가 그분이 주시는 부유함, 치유, 회복, 축복 혹은 기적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예배하는가, 아니면 그리스도 그분 자체, 곧 그분의 아름다우심, 그분의 영광, 그분 자체를 구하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분만을 구하는 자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의 목적이 하나님께 무언가를 얻기만을 바란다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미신인 것이고 그는 구원받았다고 볼 수 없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아굴의 잠언에서 그는 무언가를 본 것처럼 묘사합니다. 아니, 그 무언가 누군가를 만난 것처럼 묘사합니다. 지혜 수집가였던 그가 한 사람을 보자 자신의 지금까지 알아왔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오히려 자신이 짐승 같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사람, 누군가의 아들, 그분을 보니 사람의 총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 모든 나라의 경계를 정하시는 분, 옷을 입고 계시는데 그 옷자락이 물결과 같이 되어서, 물결이 되어서 그분을 감싸고 있는 그 모습을 지니신 분. 오늘 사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누구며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있는 사람이 누구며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사람이 누구인가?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정말 네가 아느냐? 수사학적 질문으로 한 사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뭔가 무언가를 놀라운 것을 보았던, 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메시아, 그리고 아들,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라고 하면서 그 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독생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아굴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분을 본 자, 그 하나님을 보고 또 그분의 아들을 만난 자, 그것을 경험하니까 자신이 지금까지 알았던 지혜는 나는 오히려 짐승과 같은 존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지금과 같이 알고 있었던 그 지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굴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아는 것이 지혜의 본질이자 전부라는 것을 수사학적 질문으로 스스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오시고 바람을 치고 물결을 옷자락으로 삼고 계시는 분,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그분을 만난 자들은 결국 자신이 정말 사람답게 살게 된다는 것. 그리고 존 맥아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그리고 그분과 함께 교제하고 관계하고 계십니까? 그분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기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그분 자체를 구하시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그분의 아름다우심을 구하고 그분의 영광을 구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하루, 이 하루가 정말 지혜로운 삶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모든 분들, 바로 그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분과 관계하시고 그분만을 추구하여서 그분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오늘 이 하루가 천국과 같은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 성경의 옛적부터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일부에게만 보여주셨고 비밀처럼 감추어 놓으셨는데 오늘 저희들에게는 밝히 그것을 보여주시고 드러내주시고 또 그, 그것을 맛보고 또 구원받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얻는 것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교제하고 당신과 함께 먹고 마시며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우리 마음 가운데 당신을 모시고 당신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구원받은 자의 특권, 하나님과 정말 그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을 오늘 이 시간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